네, 안녕하세요. 해운대일개미입니다. 오늘 칠월 십칠일 제헌절 수요일입니다. 장 마감했습니다. 제가 어제 그 매매는 없었고 영상은 따로 이제 업로드를 못했습니다. 제가 특별한 일이 없으면 매일 일단 영상을 업로드는 할 텐데, 뭐 어제는 제가 보유하고 있던 대한뉴팜이라는 종목만 일단 그대로 가져가기로 일단 결정을 해서 그대로 일단 시세 흐름만 일단 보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 예전에는 보면 장마전선이 생기면 장마가 되면 저기 동해 남해, 그러니까 경남권에서 출발해서 이제 장마전선이 북상하는 경우가 많았는데 북한 쪽으로 지금은 이제 북한 쪽에서 좀 내려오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기 경기도 남부 북부 쪽에 계시는 분들 피해 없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도 특징주, 그 다음에 관심 섹터, 매매일지 이렇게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오늘 특징주가 보면 시장에서 지금 핫하게 움직이는 섹터 종목이 하나 있죠. 라파스입니다. 라파스. 아, 이게 지금 뭐 시원하게 갔습니다. 뭐 조금 조금씩 오른 게 아니라 상한가도 가고 상한가 안 가는 날에도 이십오 퍼센트, 상한가 찍고 이십삼 퍼센트, 또 상한가 오늘도 십삼 퍼센트. 결국 오늘 구천 원짜리, 만 원짜리가 지금 둘, 넷, 다 오 거래일 만에 삼만 원 됐죠. 거의 한 이백 퍼센트 가까이 예, 일단 상승을 한 종목인데, 이게 비만 치료제 패치형 관련된 종목이죠. 패치로. 그래서 비만 치료제가 시장에 좀 뜨고 있을 때 기존의 선발주가 보면 인벤티지랩, 그 다음에 펩트론, 삼천당 제약 이렇게 움직였는데, 지금 경구형 치료제 아니면 주사형제 뭐 이런 거에서 뭐 지속형, 뭐 일주일 뭐 장기 지속형 주사제 이런 것들이 초반에 일단 비만 치료제 섹터를 끌었다면, 지금은 이제 또 패치로 좀 넘어가는 분위기입니다. 그래서 라파스가 일단 대장주인데, 오늘 이게 아무래도 일단 투경에다가 오늘 또 상승을 하면 거래 정지라서 예고까지 일단 발동되는 상황이었죠. 거래 정지라서 오늘 좀 죽일 줄 알았는데 장막판에 다시 생각보다 좀 강하게 나왔습니다. 그러면 라파스와 공동 특허를 보유하고 있는 대원제약도 오늘 강세 흐름이 나왔거든요. 예, 요게 오늘 조금 특징주였습니다. 요게 짝짓기 매매가 될 건지 아니면 라파스가 일단 거래 정지 들어가고 나면 대원제약이 좀 바톤을 이어받을 수는 있겠는데 강하게 나올지는 내일 한번 조금 체크를 한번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두 번째 오늘 그 특징주가 보면 트럼프 관련된 종목 있죠. 트럼프 전 대통령 당선 가능성이 높아지면서 인디에프라는 종목이 가장 먼저 반응을 했습니다.
근데 이제 남북경협주가 가게 되면 어, 밑에 있는 이제 종목들 좀 따라가면서 분위기들이 좀 만들어져야 되는데, 지금 보니까 시가총액 적은 종목들 있죠. 작은 종목들만 움직이는 그런 모습들이 많이 나, 나타나고 있습니다. 지금도 보면 상한가 간 종목이 제법 많습니다. 여덟 개 나오는 상한가 진입을 했는데, 아, 죄송합니다. 일, 아, 일곱 개인가? 예, 일곱 개가 오늘 상한가 진입을 했는데, 뭐 개별적인 이슈도 있고, 그 다음에 뭐 테마주도 있고 그렇습니다. 러셀 이천이 그 급등이 나와서 그런지 오늘 작은 종목들이 오늘 제법 많이 움직였어요. 상한가도 보면 원래 한두 개 정도 나오는데 오늘, 어, 저기 일곱 개 나왔으면 많이 나온 거죠. 평소보다 세 배 정도 많이 나왔으니까. 그래서 개별적인 이제 그 테마 뭐 시장에서 보면 거래대금이 자금이 좀 부족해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테마 전체가 분위기를 끌고 가는 게 아니라 어떤 테마가 있다 하더라 하면 그 테마 섹터가 좀 분산이 되면서 급등한 종목들은 거의 없고 작은 종목들만 하나씩만 조금 이십 퍼센트 이상 또는 상한가 근처로 급등하는 모습들이 자주 보이고 있죠. 그래서 지금 이제 짝짓기는 이제 후발주가 이제 선발주로 바뀌는 그런 움직임을 노리는 것보다는 차라리 그냥 많이 오른 종목들 노리는 게, 짧은 파동을 노리는 게 더 승률이 높아질 것 같긴 한데, 요건 한 번 더, 내일 한 번 더, 예, 전체적인 시장 분위기도 한번 체크를 한번 해봐야 되겠죠. 자, 두 번째 오늘 관심 섹터는 말할 필요가 없을 정도로 오늘, 예, 관심 섹터는 비만 치료제인데 패치형으로 좀 넘어갔죠. 라파스가 이제 거래정지 들어가고 나, 거래정지 되고 나면 대원제약 이거 한번 좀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강하게 나올지는 사실 내일 좀 체크를 한번 해봐야 될 것 같은데, 시간에서는, 시간의 거래에서는 좀 강하게 나올 것 같거든요. 그래서 라파스와 공동 특허를 일단 보유하고 있다니까 요것도 일단 흐름이 나, 나오는지 한번 체크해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비만 치료제 중에서도 보면 지금 어, 주사 지속 가능한, 그러니까 이제, 어, 기간을 좀 늘리는 것들, 주사형제 그게 처음 갔고, 그 다음에 패치형제 가고 있으면 다음번은 경구형도 조금 갈 것 같긴 한데 순환매가 돌런지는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관련된 종목들 중에서도 보면 비만 치료제 종목들, 어, 일단 다 관심 종목에 넣어 놓으시고, 거기서 갑자기 좀 물량이 크게 붙거나 탄력이 나온 종목들은 좀 유심히 좀 보셔, 보시면 단기 파동으로 해서 좀 큰 수익을 끊어내는데 충분히 가능한 섹터일 것 같습니다. 자, 오늘 마지막 매매일지 한번 보겠습니다.
오늘 그 대원제약이 일단 그 라파스가 오늘 정지 구간이라서 라파스를 좀 제끼고 후발주지만 선발로 나서는 움직임들이 좀 나타날 것 같아서 장 초반에 좀 이제 공격적으로 매수를 진행했었는데, 이게 좀 라파스도 꺾이면 같이 좀 꺾이는 분위기가 만들어져서 추가로 더 매수는 하지 않고 일단 요것만 뭐 일 퍼센트, 일 퍼센트 짧게 일단 큰 의미는 없습니다. 끊어냈습니다. 그 다음에 한선 엔지니어링이라고 해서 이게, 어, 미국에 있는 블룸에너지 관련된 일 차 벤더사죠. 이게 아마 블룸에너지가 미국장 끝나고 나서 프리마켓에서 십오 퍼센트 정도 상승을 해서 아마 갭이 좀 떴던 것 같은데, 뭐 갭 잘 지키고 시장이 빠진데도 불구하고 크게 물량은 안 떨어져서 뭐 오늘 슈팅 한번 줄 것 같아서 모아봤는데 매수가보다는 좀 내려왔습니다. 내일 갭 안 뜨면 손절하고, 그 다음에 대한뉴팜이라고 제가 일단 보유하고 있는데 월요일부터 제가 일단 보유는 하고 있습니다. 저번 주부터 계속 이제 지켜봤던 종목인데, 이게 지금 그 카스피안이라는 영국 런던 증시에 상장된 업체가 있습니다. 여기서 지금 시추 작업을 하고 있죠. 십 년 파서, 십 년 파서 이제 기름이 나왔는데 요대로 일단 끝낼 것 같지는 않아, 않아서. 근데 카스피안이 보면 첫 이제 거래 재개되는 날 삼십 퍼센트 상승하고, 그 다음 날 칠, 아, 육 퍼센트, 어제 육 퍼센트인가 상승하고요. 이 종목의 움직임 따라서 조금 이제 투심이 왔다 갔다 거리는 것 같아요. 그래서 추가로 뭐 업데이트된 내용이 있으면 한 번 더 오버슈팅이 나와서 이 차 파동이 나올 것 같고, 어, 그렇지 않고서는 조금 빠질 것 같긴 한데, 일단 십 년 파서 이제 나왔기 때문에요. 조금 더 보려고, 조금 더 보려고 일단 물량은 보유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오버슈팅이 한번 나와주면 또 비만, 뭐 또 내심 기대하고 있는 거지만 비만 치료제 관련된 종목이기도 해서 뭐 상승하고 나면 이후에 어떻게든 뭐 갖다 붙이는 거니까 또 테마가 한번 묻어주길 내심 좀 기대하고 있습니다. 내일 일단 반응이 나올지 안 나올지도 한번 체크를 해봐야 될 것 같고, 오버슈팅이 나오면 단발성으로 일단 끊어내서 저 좀 다시 한번 더 탄력 나올 수 있는 종목으로 교체할 수 있도록 그렇게 진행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오늘 장도 고생 많으셨고 장마 대비 잘 하시고 내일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고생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